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최근에 새로 생긴 스타필드 빌리지 운정 구경 갈 겸 했는데, 어? 흔한남매 팝업 스토어를 하네? 오예, 개꿀 개꿀. 뭐하는데?
좋아요. 발자국 맞춰서 가진 다음에 던질게요. 해볼게요.
와.
우와, 잘했다. 활짝! 하나, 둘, 셋. 활짝!
오, 그림 그려. 그림왕이네. 뭐라 그리는 거야?
옳지, 옳지, 옳지.
뭐 그릴 건데?
아구 잘 쓴다. 아구 잘 써.
아, 이거.
우와, 너무너무 잘 그렸다. 우와, 여기 빈칸에도 또 그려주세요.
우와,
여기다가도.
기가 막히네. 홍대 가야 되겠다, 홍대. 야, 뭘 그렇게 막 숨어서 막 그렇게 숨어서.
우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넣어주세요. 너무 잘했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 이쪽으로, 우리 친구 이쪽으로 와보세요. 우리 친구 선생님 앞으로 일로 오세요. 그렇죠. 자, 우리 친구 앞에 4개 중에 하나 선택해 줄 거예요. 어떤 거 할 거예요? 이거 할 거예요. 자, 선생님 도와줄게요. 우리 친구. 준비 시작하면 앞에다가 20초 동안 붙여줄 거예요. 준비, 시작. 선생님이랑 같이 잡아보세요.
진짜.
그렇지. 그렇죠. 자, 우리 친구 눈도 여기다 붙여볼까? 그렇지. 그렇죠. 자, 오른쪽 눈도 붙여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서 여기다가. 그렇죠.
걔 뭐야?
잘하는데요, 우리 친구. 자, 우리 친구 입도 한번 붙여볼까? 입도.
눈썹이었어?
입 여기다가 붙여볼까요? 그렇지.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와보세요.
와,
선생님이 스티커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쪽으로 나와보세요. 이쪽으로. 잘했어요, 우리 친구. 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손등에 스티커 잘했어요.
우와. 잘했어요. 일로 오세요. 와, 봐봐, 우와.
할 건가요? 여기 뒤로 들어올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 뒤로. 여기 뒤로 들어올게요, 뒤로. 보세요. 자, 우리 친구 이거 4개 중에 어떤 거 해볼까요?
우와. 우와. 예미, 잘하는데.
어떤 거 해볼게요? 구멍 하나로 쏙쏙쏙 쏙쏙쏙. 우와, 잘하고 있어요. 구멍 하나로 쏙.
너 받았어?
찍으시고 저 포토존 쪽에서 일자바에 받으실 수 있을까?
흔한남매 기프트샵에 조그만 인형도 있고요. 큰 인형도 있고요. 잠옷도 있고요. 여러가지 있네요. 오예, 하나씩 득템. 오예, 오예, 스티커. 오예.
예,
한번 볼까? 와, 카드, 카드.
예.
너무 좋은데? 개꿀, 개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